대기업 다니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자영업 하는 게 나을까요? 대기업 직원들은 말합니다. 아, 나도 조만간 때려치고 가게나 할까? 사장님들은 시간도 많고 자유도 있는 거 아니야? 반대로 자영업자들은 말합니다. 아, 정말 대기업 다니는 사람들 부럽습니다. 월급으로 매달 바로 들어오고 복지도 좋고 휴가도 있고 사장 눈치만 보면 되잖아요. 놀랍게도 둘 다 서로를 부러워합니다. 이 말은 곧 둘 다 고통 속에서 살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둘 다 서로의 세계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두 사람의 삶을 깊게 살펴보겠습니다. 대기업 김부장, 자영업 박사장. 두 사람의 하루를 비교하고 두 사람의 인생 구조를 비교하고 두 사람이 겪는 불안의 유형을 비교하면 우리는 이 질문에 대한 진짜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누가 더 나을까가 아니라 왜 둘 다 힘든가라는 근본적 진실에 도달하게 됩니다. 요즘 인기 드라마 서울 자가에 사는 대기업 부장 이야기에 나오는 김 부장은 한국 직장인의 최상위 5%입니다. 김 부장을 처음 보면 너무나 성공한 인생입니다. 이동통신 3사 중 한 곳, 입사 25년차 부장, 성균관대 수준의 상위권 대학 출신, 연봉이 1억 이상, 송파 강동권 고가 아파트 보유, 가족 전원이 중산층 이상의 삶 유지, 자동차는 그랜저 풀옵션, 명품 가방과 해외 브랜드를 부담 없이 구매. 아버지는 성공한 회사원, 아들은 명문대생. 이 정도면 객관적으로 한국 전체 노동자 중 상위 5% 안에 들어갑니다. 그러나 김 부장의 감정은 전혀 다릅니다. 그는 불안하고 답답하고 자신이 성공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대기업에서는 본인의 능력보다 구조의 힘이 훨씬 더 크게 작동합니다. 평가, 정치, 조직 개편, 라인, 로비, 업적, 사내 문화, 이 모든 요소가 김 부장의 인생을 끌어당기거나 혹은 밀어내는 힘으로 작동합니다. 김 부장이 25년 동안 열심히 일해도 결국에 마지막에 남는 것은 임원 승진 확률 1%라는 무자비한 수치입니다. 그는 누구보다 열심히 살아왔고 누구보다 많은 성과를 냈지만 운이 나쁘거나 라인이 갈리거나 조직 개편의 타이밍이 어긋나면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김 부장은 직장 생활 내내 강박적인 불안 속에서 살아갑니다. 김 부장의 가장 큰 적은 상사도 후배도 고객도 아닙니다. 적은 바로 비교입니다. 후배 도부장은 68억짜리 아파트에 삽니다. 동기 중 한 명은 30대의 임원이 됐고 어떤 친구는 스톡 옵션으로 수십억을 벌었습니다. 아들은 연세대지만 옆자리 박상무의 아들은 의대입니다. 한국 대기업의 불행은 이러한 무한 비교 속에서 생성됩니다. 김 부장은 언젠가 누군가에게 뒤처진 느낌을 받습니다. 그는 성공했지만 동시에 실패한 것처럼 느끼는 구조에 갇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김 부장을 보며 짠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데이터로 보면 김 부장은 불쌍한 사람이 아니라 완벽한 엘리트입니다. 그런데 그는 왜 불행할까요? 정답은 간단합니다. 한국인의 직장의 불행은 소득이 아니라 구조적 불안감에서 오기 때문입니다. 돈이 많고 자산이 많아도 구조가 불안하면 마음은 가난해집니다. 대기업 김 부장은 마음이 가난한 가난한 부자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한국 직장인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이제 반대편의 인물, 자영업 박사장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에서는 창업 열풍이 식지 않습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대기업 사람들은 자영업을 자유와 주도권의 상징으로 생각합니다. 사장이니까 눈치 안 보잖아. 커피 마시면서 일할 수 있잖아. 직원 스트레스 덜 받지 않나? 회사 상사도 없고 평가 시즌도 없고. 대기업에서 탈출한 사람들 중 상당수가 자영업의 자유 판타지에 홀려서 창업을 선택합니다. 하지만 박 사장의 현실은 다릅니다.
매일 기분이 롤러코스터처럼 매출에 따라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매출이 적은 날은 적은 날인 대로 걱정, 많은 날은 주문을 어떻게 처리해야 하나 걱정하며 직원들 눈치 보기 급급합니다. 그는 자유로워 보이지만 정확히 말하면 상사 한 명에서 고객 1000명으로 상사가 늘어난 것입니다. 박 사장은 오전 6시에 일어나 재료 손질을 하고 오전 9시에 문을 열기 위해 준비하고 오전 11시에 본격적인 장사가 시작됩니다. 오후 3시까지는 숨 쉴 틈도 없습니다. 오후 4시에 잠깐 눈을 붙이지만 오후 6시부터 다시 장사가 시작되고 밤 10시 청소와 마무리를 합니다. 그 후에는 배달앱 리뷰 확인, 재고 점검, SNS 홍보까지 해야 합니다. 그가 잠드는 시간은 대체로 밤 1시 또는 2시입니다. 이 일정을 주 6일 합니다. 이것도 매출이 있으면 다행인 거고 매출이 없어 가져가는 게 없어도 이 일은 똑같이 해야 합니다. 이 정도면 노동이 아니라 노역입니다. 박 사장은 단순한 사장이 아닙니다. 그는 다음 역할을 매일 동시에 수행합니다. 요리사이자 매장 매니저이자 회계 담당, 알바 땜빵, CS 직원, 매장 마감까지 한 달 내내 영업이익을 남기기 위해 전체 프로세스를 혼자서 관리합니다. 김 부장은 팀원 7명이 나눠 하는 일을 박 사장은 혼자서 합니다. 자영업의 진짜 지옥은 수입의 불안정성입니다. 박 사장의 매출은 매달 크게 출렁입니다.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면 매출이 반토막 납니다. 근처에 경쟁 가게가 생기면 매출이 흔들립니다. 배달앱 알고리즘이 바뀌면 주문이 줄어듭니다. 정부 정책이 바뀌면 비용이 늘어납니다. 재료비가 오르면 마진이 사라집니다. 손님이 리뷰를 잘못 남기면 이미지가 완전히 망가집니다. 대기업 김 부장은 실수해도 월급은 그대로 나옵니다. 그러나 박 사장은 날씨 하나로도 수입이 반토막이 납니다. 이것이 자영업의 가장 치명적인 구조적 약점입니다. 대기업 김 부장과 자영업 박 사장의 소득 구조 차이는 극단적입니다. 대기업 김 부장은 연봉 1억, 보너스 1에서 2천만 원, 성과금은 수천만 원, 4대 보험 완비, 퇴직금 안정, 대출 이자율 우대. 자영업 박 사장은 매출 2천일 때는 본인 인건비도 안 나오고 매출 4천만 원은 돼야 월 300에서 400 정도 가져갈까 말까입니다. 즉 아무리 매출이 많아져도 인건비, 재료비, 임대료 때문에 실제로 남는 돈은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자영업자는 순이익 300에서 500 사이를 유지하죠. 불안의 본질은 다르지만 크기는 같습니다. 김 부장은 조직 개편에 날아가는 것은 아닐까와 같은 불안이 늘 존재하고 박 사장은 매출이 떨어질까를 걱정합니다. 김 부장은 50대 중반이 되면 희망퇴직, 지방 발령, 재배치 등 퇴출 압력이 강해집니다. 하지만 박 사장은 그런 제도가 아예 없습니다. 박 사장은 건강이 망가질 때까지 일을 멈출 수가 없습니다. 그에게는 정년이 아니라 체력이 남은 기간이 정년입니다. 대기업 직원 입장에서는 자영업자가 돈을 굉장히 많은 버는 것처럼 보이고 자영업자 입장에선 대기업 직원이 가만히만 앉아 있어도 월급이 따박따박 나오는 걸 가장 부러워합니다. 그러면 누가 더 나은 걸까요? 정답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둘 다 서로 다른 지옥이기 때문입니다. 김 부장은 높은 소득과 안정성을 대가로 자유를 잃은 사람이며 박 사장은 자유를 얻은 대신 수입의 안정성을 잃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진짜 결론은 다음과 같습니다. 대기업 김 부장도 불행하고 자영업 박 사장도 불행합니다. 하지만 불행한 이유가 다릅니다. 한국 직장이 힘든 이유는 대기업이기 때문도 아니고 중소기업이기 때문도 아니며 자영업이어서도 아닙니다. 진짜 이유는 한국의 경제구조가 불안정하기 때문이며 모든 직업군이 그 구조에 갇혀있기 때문입니다. 대기업은 성과주의와 경쟁 구조로 사람을 소모하고 자영업은 비용 구조와 시장 리스크로 사람을 소모합니다. 그래서 김 부장도 박 사장도 각자의 방식으로 지치고 무너집니다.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